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재료연구소에서 온 임동찬이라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에 그 기술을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장수가 제가 십오 분으로 알고 왔는데 조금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금속 나노와이어 기반의 그 면상 복합, 그 발열 면상 복합재 및 이를 이용한 시트 개발입니다. 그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술 요약 정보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전기적을, 전기를 가했을 때 발열 특성이 우수한 금속 나노와이어를 이용해서 발열체를 만들고 이 발열체가 내산화성 및 내 그 수성, 내수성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유기나 무기를 이용해서 표면 처리를 하는 공정과 관련된 기술 내용입니다. 특히 본 기술의 좀 특징이라고 할 것 같으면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이 아니라 종이 또는 부직포, 섬유 등과 같이 굉장히 유연한 소재의 코팅이 가능하다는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기술 분류는 이제 뭐 다음과 같이 면상 발열체, 표면 처리, 그 다음에 유무기계 보호막 소재로 그 분류할 수가 있겠고요. 현재는 특허를 출원해서 그 등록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고요. 권리 안정성 관련해서는 특허사무소를 통해서 밉스 기준으로 해서 통상 기술과 비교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결과 기존에 이제 뭐 은나노와이어를 이용을 해서 발열체를 제조하는 기술들을 많이 보고가 돼 있었는데요. 저희들이 제시한 기술은 뭐 상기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은 뭐 구조라든가 표면처리 기술 등이 종래에 보고된 적이 없는 신규 기술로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는 보고를 받았습니다. 뭐 사업화까지 기간은 어, 전북특구에서 보내주신 자료를 그대로 반영을 했고요. 현재 랩 스케일에서 진행하는 단계는 티알엘 한 사 단계 정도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 단계는 현재 저희들이 만들고 있는 것들은 이제 뭐 대면속, 아, 대면적의 연속 제조를 할 수 있는 공정을 좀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 화-, 사용 환경에 따른 구동 안정성 검사 위주로 현재 기초 연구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면상 발열체 모식도를 보시면 대부분은 이제 그, 그 다양한 뭐 플라스틱이라든가 아니면 섬유 형태의 필름 위에 탄소 소재 또는 보시는 것 같이 은 페이스트 또는 구리 박판을 동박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직제 형태로 이렇게 배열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위에 보시는 것 같이 전기를 연결할 수 있는 선을 만들고요. 또 커버 필름으로는 벌써 플라스틱을 코팅을 한다든가 또는, 어, 에폭시 형태의 그 유기물을 코팅을 해서 조금은 rigid하거나 아니면 조금 flexible하거나 한 형태로 제작이 돼서 현재 시판을 하고 있습니다. 본 그림은 중국에서 뭐 탄소 소재를 이용을 해서 현재 유에스비 타입으로 시판하고 있는 소재이고요. 약 한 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한 칠 볼트 정도, 아니, 그 칠십 도 정도 온도를 보이고 있는 발열체를 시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 소재, 그 기존에 이러한 발열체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은 이제 뭐 소재 같은 경우에는 탄소, 아까 탄소섬유라든가 동박이라든가 은 페이스트 등 이제 고가의 소재들이 좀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열수지들이 조금 더 rigid한 형태가 있기 때문에 그 응용에 좀 한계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온도를 올리기까지 응답 속도가 좀 느리다는 그 한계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을 그 해결하기 위해서 연구자들이 제안을 한 내용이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실버 nanowire, 금속 nanowire 형태를 여러 가지 기판 위에다가 분산을 시켜서 코팅을 하고 이게 배선을 연결하고 바이어스를 걸어주게 되면 Joule heating에 의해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투명 발열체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적은 전류, 아, 그 전압을 통해서도 발열이 가능하고 보시는 것 같이 유연적인 기계적인 유연성을 또 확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판 소재에 따라서도 다양한 형태로 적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존에 제시된 금속 nanowire 기반의 그 발열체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는 보시면 소재적인 측면에서는 여전히 뭐 실버들이 약간 고가고 또 이제 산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제약이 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저항이 높다라는 것과 그 기판과 이런 식으로 그 layer by layer 형태로 코팅을 했을 때 보시는 것 같이 기계적인 이렇게 단락 현상이 자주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유연할지라도 나중에는 이러한 기계적인 단락 또는 이러한 내구성 문제들 때문에 그 지속적으로 사용이 불가능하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연구자들이 제시를 한 게 새로운 보호막 소재인데요. 보호막 소재는 뭐 zinc oxide와 같은 금속 산화물이나 또는 탄소계 보호막을 코팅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이러한 금속 산화물 같은 경우에는 중온이나 또 현재까지 보고된 것들은 중온이나 고온에서 열 처리가 필요하다는 게 이제 제약으로 그 걸리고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지금 제시된 금속 나노선 기반의 물질들은 대부분은 투명 발열 필름 응용 소재의 응용 제품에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소재들을 조그만 튜닝을 할 수가 있다 그러면 신규 시장 적용을 위한 소재 공정의 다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제시한 거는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값싼 종이 형태입니다. Flexibility를 그 극단적으로 가져갈 수 있고요. 물론 이제 플라스틱에도 똑같이 layer by layer로 코팅이 가능합니다. 근데 그러한 발열체가 아닌, 투명 발열체가 아닌 종이, 섬유 등과 같은 극단적 유연성을 가진 패브릭 기반에다가 보시는 것 같이 나노 섬유를 layer by layer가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wrapping하듯이, wrapping하듯이 코팅을 해서 이렇게 발열체로 제작을 하게 되면 종래의 내구성 한계를 극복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와이어를 코팅하고 유기화합물 또는 금속 산화물을 보시는 것 같이 layer by layer로 코팅을 하게 되면 얘네들이 이제 뭐 linker, 보호막 효과를 가져서 극단적인 기계적 내구성과 전기적인 이점을 가지고 수 있, 있게 됩니다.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얘네들이 이제 전기가 흐르니까 저희가 이제 엘이디 테스트를 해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bending, folding, twisting에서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빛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또 Joule heating을 통해서도 매우 고온까지도 적은 전압에서 이게 약 한, 어, 십 볼트 정도가 걸리게 되면 한 백사십 도 이상의 고온을 발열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예.
동영상이 있었는데 좀 넘어가겠습니다. 어, 기술의 특장점은 이제 크게 다섯 가지로 좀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소재적인 측면에는 저희들이 이제 사용한 은나노 와이어는 기존에 시판되는 걸 사용했는데요. 기존에 사용하는 거를 그대로 쓰게 되면 그래도 이제 뭐 분산액도 많고, 아, 농도도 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섬유의 코팅이 잘 안 됩니다. 뭉치는 현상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분산할 수 있는 새로운 분산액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희석을 시킬 수 있는 분산용액, 그리고 코팅 공정 같은 경우에는 뭐 스핀 코팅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그냥 굉장히 쉽게 코팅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발열체 구조는 말씀드린 대로 기존의 layer by layer가 아니라 wrapping을 시킬 수 있는 기술. 그다음에 표면 처리는 보시는 것 같이 유기물, 여기 와이어 위에 유기물을 살짝 코팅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얇은 막이 형성이 되고요. 얘네들이 와이어 와이어의 접합 부분에 마치 글루와 같이 작용을 합니다. 그 결과 컨택 저항이 급격히 낮아지고 내구성 또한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술의 또 하나의 특징은 스핀 코팅이 아니라 대면적을 위해서 보시는 것 같이 이제 뭐 디핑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 대면적 roll-to-roll을 위해서 디핑 공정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디핑을 하게 되면 똑같은 구조의 발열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극단적인 자유도로 해서 저희가 이제 달걀 섬유에다 코팅을 하고 달걀을 감싸서 한번 바이어스를 걸어서 동영상이 안 나오는데요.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달걀 잘 익는 것도 볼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표면 처리를 통해서 했다고 그랬는데 일반적인 금속 나노와이어를 이용을 해서 코팅을 하고 발열을 해보면 그 위에 물방울을 떨어뜨려 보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얘네들이 다 타고 들어가서 이제 전류도 떨어지고 결국에는 발열 특성이 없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제시한 이러한 보호막을 사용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물방울이 그대로 맺혀져 있고 발열 특성 또한 자연스럽게 유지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특허 동향을 살펴보시면 저희가 이제 찾아본 거는 나노소재 기반의 투명 면상 발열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 한국산업기술평가원 특허 기술 동향 조사 보고서를 기준으로 해서 찾아봤고요. 여기서 말하는 나노소재는 뭐 나노와이어, 씨엔티, 그래핀 이런 것들, 주로 이런 나노 소재들이 다 적용된 예들에 대한 겁니다. 뭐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어, 아, 팔십팔 년부터 급속도로 이제 이런 발열체들에 대한 뭐 특허들이 많이 증가를 하고 있었고요. 국내는 이천 년대 중반부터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이러한 특허 출원을 바탕으로 해서 그 시장을 살펴보게 되면 현재는 기술이 성숙기를 지나서, 아, 그 성장기를 지나서 성숙기로 이제 접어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소재별로 살펴본다 그러면 소재, 그러니까 크게 기술별로 살펴보면 소재 기술, 대면적화 기술, 응용제품 기술로도 특허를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발열 소재에 관해서는 이제 뭐 특허 기술들이 굉장히 특허가 이제 급격히 증가를 하고 있, 있고 대면적화 기술은 지속적인 증가, 응용 제품은 완만한 증가를 하고 있는데 고온 제한 기술이 다양한 섬유에 코팅이 가능하다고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양한 응용 제품이 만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응용 제품 관해서는 저희들이 그 신규 원천 특허들을 많이 확보할 수 있는 기회 요소들이 많이 남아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그 기술별로 해서 각 나라의 특허 출원을 좀 비교를 해보면 미국과 같은 경우에는 이 세 가지 기술에 대해서 급격한 증가세를 보이고 있는 반면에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재는 많이 나오는데요. 대면적화 기술에 대한 그 증가가 거의 없다라는 게 현재 저희 국내 기술의 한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구체적으로 나온 내용은 발표자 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논문 동향은 뭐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면상형, layer by layer 형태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저희들이 그래서 실제로 응용 제품을 좀 제작을 해본 것들은 바로 이런 분야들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뭐 탈부착이 가능한 초박 시트형 벽면 히터고요. 이렇게 히터를 종이로 만들고 그 위에 시트지를 붙여서 발열을 시킬 수가 있고, 아니면 유에스비 타입. 근데 보시는 것들은 이제 뭐 균톤에 미생물을 활성화시키는 데 적용을 한 건데, 저희가 이제 초발수 특성이 있다 보니까 물에 젖지 않으니까 이 점토 같은 것들을 이제 조금 가열하면 미생물들을 활용하는 농업에서 그런 것들이나 아니면은 하우스의 성해 방지용으로 충분히 적용을 할 수 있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또 하나는 이제 뭐 극단적인 곡면 형태의 소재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들 이제 차세대로 이제 뭐 저희가 뭐 실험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던 것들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패브릭 계열의 센서 또는 미래에는 이런 패브릭 계열의 그 에너지 소자 쪽으로 응용 연구가 가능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또 국내 발열 시장은 뭐 엄청나게 이제 보조 난방기구가 선호도가 증가하면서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술 사업화는 현재 같은 경우에 그 제가 지금 말씀드린 기술 같은 경우에는 특허의 기술이전 뭐 재료연구소 온전한 기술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도 가능한데, 차후에 이제 뭐 대면적화를 위한 roll-to-roll 기술이라든가, 그다음에 실버 은나노와이어의 원천 특허를 회피하기 위한 새로운 발열체 기술은 추가로 현재 개발 중입니다. 그래서 위험 요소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말씀드렸다시피 은나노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미 특허라든가 그다음에 시장이 해외 기업들에 의해서 많이 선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 발열체라는 이제 키워드 자체도 제품군도 이미 특허군들이 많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을 파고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런 은나노와이어들이 말씀드린 대로 요 고내구성, 고안정성을 필요로 하는 소재들인데 아직 관련 기술들이 부족하다는 걸 들 수가 있겠고요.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이제 뭐 기회 요소가 돼서 현재 연구소에서는 은나노와이어를 대체할 수 있는 구리 계열의 나노와이어를 만들고 있고, 그다음에 산화 방지제는 앞서 말씀드린 기술들을 좀 적용하고 있고, 그 대량 생산을 위한 roll-to-roll 기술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단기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소재 쪽에 관련된 핵심 원천 소재 기술의 지재권을 좀 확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 차로는 농업용, 포장용 산업이 제일 먼저 적용될 수 있는 그 시장이 아닐까 생각해서 실용신안에 관한 뭐 그 지재권을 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말씀드린 대로 압전이나 열정, 일회형, 그 다음에 패치형, 바이오 소자 등에 적용할 수 있는 이 패브릭과 관련된 예, 응용 분야를 개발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